와.
귀로 듣는 액션, 눈으로 보는 음악.
So what is it you do?
I'm a driver.
성형하는 스릴러만 있을 줄 알았는데 로맨스도 있었고 코미디도 섞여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즐겨보실 수 있는
마음이 후련해지는 느낌이었고요. 차들의 색감 같은 것도 좋았고
영상과 음악이 쾌감이 느껴질 만큼 완벽하게 어우러지는 느낌.
보는 내내 계속 리듬 타고 더 재밌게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몰입해서.
연출도 스타일리시하고
음악이랑 영상이랑 진짜 찰떡이었고요.
신선하고 재밌는 영화였어요.
기분도 뻥 뚫리는 기분이고
무릎을 막 이렇게 들썩거릴 정도로 너무너무 신나는 영화.
배우들 특유의 대사 그리고 센스 정말 좋았습니다.
지금까지 살면서 제일 재밌었던
제 나이대에도 정말 너무 재밌게 볼 수 있는
한마디로 정리할 수가 없는 그건 보셔야 해요.
눈을 계속 떼면 안 될 정도로 계속 확확 바뀌고
다음 장면이 계속 궁금해지고
음악도 최고고 car chasing 장면도 정말 최고예요.
운전을 너무 기가 막히게 잘해서 소름 돋았어요.
안셀 엘고트는 정말 새로운 발견이었던 것 같습니다.
안셀 진짜 짱이에요.
완전 이번에 국민 배우 될 것 같아요.
에드가 라이트 감독님의 영화 중에 가장 최고였고요.
올해 본 영화 중에 최고의 영화.
영화관에서 미친 영화 한번 보고 싶은
영화 자체를 즐기고 싶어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
꼭 극장에서 보세요.
기대하셔도 좋을 겁니다.
Oh, aren't you mysterious?
Maybe.
베이비 드라이버.
베이비 드라이버.
베이비 화이팅!
드라이버
화이팅! 화이팅!
베이비 드라이버 화이팅!